북한에 납치된 사람이 있다는 거. 우리는 납치자라는 말을 그때 당시에 처음 들었어요.
음.
지금 한국에 와서 납북자, 북한 사람들은 납북자라는 말 자체를 몰라.
음.
납치돼서 간 사람이 있는데 그 가족이 자기 아버지를 찾으면 돈을 만 달러를 주겠다는 거예요. 우리 동네에 남한에서 온 사람이 산다는 거야.
어머나.
닭살이죠. 나는 돈 벌려고 아저씨 데리러 왔다.
음.
나는 그러니까 내 무조건 아저씨 데리고 가야 된다. 그래야 약속한 돈을 만 달러를 받으면 나는 딱 그것만 받으면 내 아저씨 다시 책임져 여기다 들여다 놓겠다.
음. 음.
내 그만한 힘은 있다 이랬지. 그랬더니 따라 나섰어요. 그게 십이월 이십오일 날이야. 어떤 사고가 나냐면 중국 사람들도 택시가 아닌 일반인 차에도 돈 얼마 주면 어디까지 데려가다 하면 데려가요.
음.
이런 택시가 있는데 미국에서는 우버라, 우버라고 부르는데 그런 택시가 있어요.
어.
택시 간판 안 달고 다니는.
예.
그래서 이제 연길에서 데리러 들어온 브로커들이 또 있어요. 두 명이 연길 사람들이지.
예.
그리고 장백에는 내 그 대방이 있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두고 연길 브로커들 따라서 우리 둘이 차에 타고 가다가 경사진 곳에서 우리는 승용차고 타고 내려가다가 중국에서는 통나무 싣고 올라오는 차, 이 대차라고 부르는데 그 차를 들이받은 거야.
예. 예. 어머.
브레이크가 안 되니까 운전수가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이게 미끄러져 내려갔는데 그 앞 범퍼 트럭은 높으니까 이 작은 승용차 그 앞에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 아주.
어떡해. 예. 예. 어머, 어떡해.
그래 들어갔는데 운전수는 거의 뭐 의식이 없고, 우리를 말하면 기어 있잖아요.
응.
기어. 이 뒷좌석에 앉았는데 그 들이받는 충격이 이 머리가 이만큼 벗겨졌어.
응. 아.
가죽이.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야. 나는, 나는 갈비가 막 다 아작이 나버렸지 여기가.
대표님은? 어머.
그런데 그 의지라는 게 뭐냐면 어, 이 사람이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조선도 아니고 이 중국에서 죽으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완전. 그래가지고 입었던 그 우리 동복 있잖아요.
음.
겨울이니까. 그걸 벗어서 이마에다 감았어 그 사람. 그 피 나오니까. 그래 내려서 이제 의식을 잃은 옆에 데려왔던 브로커들 막 흔들어 깨웠단 말이야. 거의 대낮인데 끌고 나와가지고 다시 가겠다. 나 안 되겠다. 연길 못 가겠다. 그래서 다시 장백으로 들어가는 버스를 탔어요.
응.
피가 또 나는 여기 온통 다 붙들고. 그래 가다가 중도에서 병원에 들어가가지고 얘들이 자기네 그 막 혹으로 보여주고 할아버지를 응, 이걸 다 꿰매고 붕대를 감고 다시 또 출발했어.
예, 브로커들이. 응. 응.
나는 이 온몸에다가 갈비가 부러졌으니까 그 압박 붕대라는 거 감고 다시 연길로 들어갔지.
다시 화룡으로 간 거야. 연길로 어, 돌아서. 응.
돌아서 들어갔지. 그래서 도착한 날이 십이월 이십칠일이었어요. 더 웃긴 게 뭐냐? 그 사람들이 와 있는 게 아니라,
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목적은 뭐냐? 연길까지 왔다는 게 확인돼야 비행기 티켓 끊고 오겠다는 거예요, 지금.
야.
근데 나는 연길이 와서 있는 줄 알았지.
어.
그래서 우리는 약속한 시간이 삼십일 일이 북한이 망년이라는 거 하잖아요.
어. 음.
그래서 세포에서도 망년이라는 걸 해.
네.
그러니까 김책에서는 이 할아버지도 당원이고 할머니도 당원이잖아.
네.
그럼 망년회를 해야 되는데 이 할아버지 없어지면 그 다음 큰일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게 디데이라고 해가지고 삼십일 일까지 데리고 가겠다 약속을 했단 말이야. 그 다시.
음.
근데 이십칠 일 됐는데 아직도 안 왔다는 게 이 말이 돼?
또 한국에서도 그렇게 빨리 올 줄 몰랐겠지.
그랬겠죠.
음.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실패를 많이 했어요.
안 됐으니까 이제는 진짜 딱 왔다는 게 확인되면 비행기 티켓 끊고 오겠다.
어. 음.
원래 뭐 두 시간이면 오니까.
그렇지.
그래서 삼 일을 거기서 더 있었어.
예.
근데 십이월 삼십일 날이 딱 됐는데 왔대요.
예.
그래서 왔다고 해서 우리 그 어디 집에 숨어 있다가 아저씨 손목 잡고 돌솥밥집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기다린대요.
예. 예.
그래서 데리고 딱 갔는데 그 마당에 기자들이 쫙 서 있는 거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 아줌마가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기자들 다 데리고 왔어. 왜 데리고 왔느냐?
응.
이 전 세계에 김정일이 납치범이라는 걸 공개를 하고 싶었던 거야.
어.
그러니까 뭐 자기네가 돈 대고 데리고 왔다니까. 오히려 이게 특종이잖아. 납북자가 직접 이제는 북한을 탈북해서 지금 한국에 오겠다고 왔으니 나는 그런 상황인지도 모르는데 기자들이 있기 때문에 잠깐만 나는 얼굴 찍히면 안 되고 돌솥밥집에 이렇게 미닫이 문이 있는데 나보고 여기 그럼 들어가 앉아 있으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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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여기 우리 잠깐 가서 상봉하는 것만 이렇게 카메라에 담겠다.
예. 예.
아니 나는 그렇게 못한다.
응, 같이 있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나는 뒤에 빠져서 봤단 말이야. 그런데 그게 우리 흔히 여기 그 이산자 가족 상봉 그냥 딱 그거예요.
응. 울고불고.
난리도 아닌 거지.
그래, 어떡하면 좋아.
아니 열 살에 헤어진 딸이 마흔 살이 됐는데 생각해봐라. 마흔 살.
얼마 보고 싶었을까.
근데 내가 거기서 완전히 무너나지. 야 이게 뭐야. 내가 청춘을 다 바쳐서 국가를 위해서 나라, 나름대로 내가 정말 이 충성분자라고 생각했던 내가 정말 이게 김정일이 그동안 이런 나쁜 짓 했어?
그래. 참. 그렇지.
완전 무너나는 거야. 그때는 북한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충성심이 높았던 사람일수록 그 배신감이 더해지는 거지.
그쵸.
뭐 일반 사람들은 너네 그런, 어, 너네 그런 애들인데 뭐 이러겠는데 나는 완전히 믿었단 말이야.
그러려니. 응.
그런데 근데 그 자식 부녀지가 만나는 걸 딱 보는데 야, 내가 완전 펑펑 울었다니까.
응.
야, 역사에 이런 일도 있나? 우리는 그런 거 배워 안 주고 전혀 없었던 것처럼 해주니까.
응. 그렇지. 세상에.
그때 내가 처음으로 김정일에 대해서 욕이 나갔어요. 저 개새끼구나.
어. 응.
정말 정말 인간이 아니구나 하는데 그 인간이 아닌 인간을 우리가 지킨다고 모든 거 다 바쳤잖아.
응. 응.
내 군사복무 십 년 우리 그냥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억울하지. 음.
고생이란 고생 다 해봐. 금강산 발주소 건설에 나가서 그 이제 조구통이란 데 빠져서 내 허리 다 다쳐. 우리는 고생 다 해봤잖아요.
예.
그게 누굴 나를 위해서 한 게 아니잖아요.
응. 그치.
국가와 수령을 위해서 한 거잖아.
예.
근데 거기에서 확 올라오더라고.
응.
야, 이게 이건 좀 아니지 않냐. 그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렇지.
근데 여기서 더 반전이 뭔지 알아요?
뭐예요?
나보고 그래도 삼십 년 만에 만난 이 부녀인데, 그 다음에 부부고 부녀잖아.
응. 응.
딸하고 만나야 돼. 얘기를 좀 잠깐이라도 나눠야 되지 않냐?
어, 그렇지.
얘들이.
그건 맞지.
근데 얘들은 이미 소, 마음속으로는 데리고 가려고 한 거야.
데려가.
아, 이거는 맞는 얘기다. 돈은 그 들을 이유도 없고.
어, 응.
그래, 옆방에 가서 앉아서 있다가 아, 느낌이 쎄한 거야.
어. 아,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서 옷을 딱 들고 탁 나와보니까 벌써 택시 타고 날아버린 거야.
없어? 어떡하나.
이 아저씨 데리고.
응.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연길에 와서 삼 일 동안 지 마누라고 딸을 기다릴 때도 나보고 그랬어. 나를 안심시키느라고. 자기 죽어도 한국은 안 간다.
안 간다고.
왜?
근데 이미 나는 성공하면 가리라 마음을 먹었구나.
이미 마음속에 국경을 넘었을 때부터 아, 이게 뭐야.
음, 음,
삼십 년을 같이 있었는데 국경이란 걸 접근도 못하지. 그 사람은 출장되면서도 안 떼죠, 북한이.
음. 예, 예.
그러니까 어디도 움직이지 못하고 김책 신평동이라는 데를 와서 삼십 년을 살았던 거지.
음,
근데 국경 딱 넘어서니까 이 사람 마음에 아, 이제는 내가 가야 되겠구나 하는, 그게 지금 내가 생각해 보면 나도 두고 온 고향이 저기 있으니 나도 그런 조건만 주어진다고 하면 나도 가지 않겠나 하는 마음이 지금은 이해되, 이해된다고.
음, 음, 음. 네.
근데 그때는 이 사람 마음을 모르고 아, 진짜 야, 그 북한에 남겨진 가족들을 많이 걱정하는구나.
그때는,
할아버지 그래도 돈이라도 많이 받아서 평생 저 가족들 위해 살았으면 좋겠다.
음,
나도 이런 마음이었는데 이 사람 마음은 달랐던 거지.
음.
그래서 데리고 심양대사관에 갔어요. 도망쳐버린 거. 그럼 나 어딜 가?
<laughs> 어떡해.
나왔는데. 이 아저씨가 심양대사관에 가서 들어가겠다고 했는데 이 대한민국의 외교관들이라는 게 얼마 전에 뉴스에 나오는 거 베트남에 가서 우리 국민이 그 이제 납치돼 가지고 외교관에다가 도움을 요청했는데 우리 외교관들이 그 받아 안 줘가지고 자기가 베트남 말을 모른다 하니까 무슨 구글 번역기를 돌려서 얘기를 해라 뭐 이렇게 했다는, 그러니까 지금도 그때부터 삼십, 그, 그 이십 년이 지난데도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외교관으로 나가 있는 거잖아.
음, 음, 음. 어?
그런데 이 심양 애들이 뭐 안 받아준 거지.
안 받아준 거야?
왜냐하면 이제는 그 주민등록이 말소됐다.
미쳤다. 예,
근데 이 주민등록 확인하려고 보면, 그러니까 이 사람 자기 주민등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일구칠일 무슨 몇 년 뭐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 자체를 얘들이 검토를 인터넷 쳐보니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받아준다는 거야. 우리나라 국민인가 확인을 못 하겠다는 거야. 근데 그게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기자들이 있고, 그런데도 그 자리에서 생방송에 한국에 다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이마에다 붕대를 감고 서가지고 그러다 나니까 이 할아버지가 뭐 다 얘기를 해버린 거지.
음. 세상에. 예.
며칠 날이 떠났고 어떻게 해서 누굴 통해 건너왔고, <laughs> 나 최정훈이란 사람은 한국 갈 생각도 없는데 이미 그냥 한국의 뉴스에 나와버린 거야 지금.
음, 음.
뭐 양강도 해산에 있는 이 층짜리 집에 가서 하룻밤 묵고 뭐 국경경비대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방영이 됐잖아요.
어떡해.
그럼 나는 이런 상황을 모르잖아. 지금 연길에서 할아버지를 잃고 방황하지.
응. 응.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응.
그러나 나는 돌아간다.
응.
뭐 가서 솔직히 얘기하면 되지. 어떻게 하냐. 내, 내 목적이 그게 아니었으니까.
응.
브로커 애들을 그 나라에서 중국에서 꾸짖어 봐야 내가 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더라고.
예.
그래서 내가 가겠다 해서 장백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예. 예.
이천칠 년도 일월 삼일 날에 들어갔는데 못 받았지.
돈은, 약속된 돈은 받았어?
일단은 브로커가 준다던 애들이 자기네도 못 받았다고 하면서.
만 달러.
그런데 내가 한국에 와서 알아보니 누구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 아줌마네는 다 줬다 이거야.
다 줬구나.
그래서 어쨌든 일전도 못 받고 장백에 갔지.
어, 엄마, 그래.
상황을 알아보려고 전화를 딱 했더니 그때는 따그다를 우리 집에서 가지고 있었고, 아니 설 명절 전에 온다는 자, 사람이 안 오니까, 근데 이미 아버지 엄마는 감시를 받으니까 이 따그다를 우리 집사람한테 혹시라도 전화하면 하라고 준 거야.
응. 응. 응.
우리 집사람 딱 일월 삼일 날에 전화를 딱 받는데 당신 넘어오면 안 돼.
예.
당신 이젠 죽어 이러는 거야.
어떡하냐. 아.
왜 그러냐니까 내가 거기다 공민증을 놓고 왔어요.
네.
왜 놓고 왔냐면 애초에 나는 이 사람을 데리고 갈 생각이 없었으니까.
응. 그렇지. 돌아가려고 했으니까.
어, 돌아가려고 했기 때문에 이 집 아줌마한테 믿음을 주기 위해서 정말 데리고 온다는 걸 믿음을 주기 위해서 공민증을 놓고 왔단 말이에요.
예. 그 할아버지 집에, 납북자 할아버지 집에.
응. 근데 이 삼십일 일이 딱 되니까 안 오니까 할머니가 선수를 쳐버린 거지.
응.
이게 김책 보위부가 온 게 아니라 국가안전보위부가 내려왔어요.
응. 와.
중앙까지 보고돼 버린 거지.
국가안전보위부장이 김정일이잖아요.
그렇지. 그때 당시에는 김정일이었지.
응.
뭐 보위부장이 자리를 공석을 해놓고 김정일이가 다 맡아 했으니까.
예. 엄마.
그래가지고서는 우리 집에 거의 한 삼십 명이 내려왔어. 신발 신고 들어와서 막 그냥 아버지 엄마 따지고, 그다음 내 언제 들어오나 해서 그 눈밭에서 애들이 잠복 쓰고 막 이랬단 말이야. 아버지 엄마는 보일 거 아니야. 이게 밖에 나가면 뭐 담배 피우는 것 같아도
그 상황에서 전화를 몰래 받은 거.
음, 우리 집사람이 따로 받았지.
야.
그, 우리 집사람은 일월 삼일이면 애들이 그 이제 퇴비를 바치잖아, 학교에.
음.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아홉 살인데 그 걸음 퇴비를 바치려고 학교로 갔단 말이야.
퇴비. 음. 음. 네.
그러니까 집사람이 이제 핑계를 아들 데리러 간다, 아홉 살이니까.
음. 아.
그게 나와서 전화를 받은 거지.
예.
못 온다는 거야. 그리고 이미 그래, 못 가면 내가 한국 가야지.
어, 그, 그렇지.
이건 이미 결심이 섰던 거고. 오케이.
아, 그거는 결심이 섰었어요?
그렇지. 나는 저 사, 그러니까 이, 놓쳤으니까 이제는, 그러나 내 고향이니까 저기서 받아주면 난 가겠지만은 너네가 기어코 날 죽인다면 나는 갈 곳은 한국이다.
어. 음. 음. 한국, 그렇지, 그거밖에 없지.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가지고 가서 좋다 그러면 아들을 데리고 집에 가지 말고 바로 넘어라.
아, 예. 사모님한테.
어.
응.
그러니까
자녀분은 한 분이었어요?
하나였지.
예.
탈북하겠다면 우리 집 사람 오겠어? 안 오지.
그렇지, 안 하지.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얘기인데 뭐 그 전에 부부간에 막 야 우리 힘들면 탈북하자 이런 말을 했다 몰라라.
예, 예. 그렇지.
우리는 아주 그냥 거기서 남부럽지 않게 살았고 아주 빨갱이 집안 안의 가족인데 넘어라 하니까 자기는 못 넘어선다는 게 아니라, 아니 잠깐 내 영혼이 못 갈 수도 있다 그 땅을.
음. 음.
그러니까 아들하고 내 당신 얼굴 한 번만 잠깐만 보고 넘어라 할 말도 있다.
음.
그러니까 집사람 생각도 없이 그냥 넘어왔지. 아들 데리고 아홉 살짜리를.
음. 아, 예.
그때는 강이 어렸으니까 일월이니까.
예. 일월이니까 땅땅하지.
그래서 넘어선 걸 보고 얘기를 했지. 이제는 북한에 못 갈 것 같다.
어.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남조선 가면 어떠냐.
어.
마누라 막 그 자리에서 막 난리 날린 거지.
어떡해.
내가 왜 무슨 온 가족, 언니, 형제들, 부모들 다 두고 가겠냐.
음.
나 못 간다.
음. 음.
한 삼십 분 설득을 했어.
예.
나는 혼자는 가고 싶지 않고 난 너네 자식하고 마누라를 두고 이런 생리별은 하고 싶지 않다.
예. 응.
왜? 내가 그 상황을 봤었으니까.
봤기 때문에.
죽어도 안 되겠더라고.
어.
내가 여기서 생리별을 하면 우리는 삼십 년이 아니라 사십 년, 오십 년 돼도 못 만날 것 같더라고.
아. 응. 응.
지금 그 현실이 됐잖아요.
예.
국경 다 철조망 치고 지뢰를 다 묻어놨고.
그렇지. 응.
그래서 설득을 진짜 정말 무릎 꿇고 설득했어요. 내 정말 잘해주마.
야.
내 정말.
예.
뭐 그건 사실 그 사기였지만은 어, 그 손에 물도 안 묻히고 내 정말 잘해줄 거니까 가자 가자 설득을 했어.
음. <laughs> 음. 예.
그래서 마누라하고 아들을 데리고 다시 연길까지 그 브로커네 집에 갔어요.
예. 예.
장백에 있는 브로커를 데리고.
음.
네가 책임져야 된다 이제는.
그렇지.
네가 이게 아니 조선에서 그래도 밀수를 하면 조금 조금 살던 사람을 네가 이 상황 만들어 네가 차 대라.
음. 음.
그러니까 대고 연길까지 갔죠.
잘하셨어요. 음.
갔더니 벌써 이미 국가안전보위부가 중국 나와 있는 국가안전보위부 요원들이라든가 중국 공안에다가 내 사진 다 돌려버린 거지.
예. 어떡 체포하라고.
그러니까 얘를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음.
얘들도 그 상황을 봤을 거 아니야. 자기네가 관여한 거니까.
예. 예.
내만 잡히면 자기는 다 죽거든. 간에 인신매매로 되는 거잖아.
예.
인신매매로. 그래가지고 나를 조용해질 때까지 어디 숨어 살면 안 되겠냐.
음. 음.
그래서 나를 어디 데리고 갔느냐. 우리 가족을 훈춘에 데리고 갔어요.
음.
그때 집 하나 세련해가지고 여기서 지내면 상황이 나아지면 보내주겠다. 근데 거기에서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게 구 개월이 있은 거지.
음. 아, 피가 말랐겠다.
어, 피가 말랐다는 정도가 아니죠. 더 웃기는 게 그 집에 엠비씨 애들이 또 한 번 촬영하러 왔었어.
응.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아저씨가 이미 나에 대해 존재를 얘기했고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지금 북한에 갈 수 없는 상황이고 탈북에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엠비씨 애들이 온 거예요.
응. 예. 음. 응.
몰래 카메라를 들고.
음.
우리 아들이 아홉 살인데 저 창밖을 내다보는 거 다 찍고. 이, 이놈들이 어, 맞아.
근데 그 뉴스를 그렇게 내보내도 돼요? 보호를 먼저 해야지.
그렇지. 그런데 지, 뭐 후에 한국 왔을 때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명예훼손이라든가 손해배상 요구하는데 나는 그런 싸움을 하기 시, 쉽질 않아.
음. 음.
데려오다 나니까 온 가족이 이게 피해를 입어서 지금 중국 어디 모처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뉴스로 또 이제 그 이제 내보낸 거지.
야.
도무지 안 되겠더라고.
음.
얘들이 우리를 한국을 보내려고 하는 게 아니구나. 여기 그냥 앉아있다가 얘들 믿고 앉아있다가 잡히면 그때는 나는 그냥 총살이라는 정도가 온 가족이구나 앉아, 아작을 내버리는데 면
아. 뉴스로 내보내면 북한이 알아서 찾아가라는 거 아니야.
응, 그렇지.
근데 위치는 알려는 안 좋지만 어쨌든 제가 중국에 있다는 게 북한 애들 다 봤을 거 아니야.
응.
김정일이 뭐 이십사 시간 남조선 방송 보는 애인데, 응,
아니, 실제 그게 진짜 제대로 하자면 그걸 취재하기 전에 먼저 빼내가고 나중에 상황을 취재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응, 그렇지. 그, 그렇죠. 근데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우리는 뭐 한국에 오니까 인권, 명예훼손, 손해배상 알지 뭐 북한이 그런 거 알아요?
음, 음, 모르지.
모르죠.
응,
그래가지고 이제는 여기서 우리가 이제 목숨 걸고 도망을 쳐야 되겠구나.
음,
그래서 구 개월 있다가 도무지 안 되니까 가족을 데리고 그 브로커들도 모르게 그 집을 비우고 도망을 쳤지.
음, 음.
그 훈춘에서 연길 시내를 나와가지고 연길 시내에서 고맙게도 그 한족하고 사시는 우리 북한 분을, 여자분을 만났어요.
어, 예,
음, 근데 이분도 딸을 데리고 북한 탈북해서 한족하고 살면서 돈을 조금 조금 못 하다가 이제는 에, 기회가 됐다고 생각하니까 한국 가려고 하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예,
그래 이 사람은 우연히 만나다 나니까 브로커를, 한국 브로커를 알게 되고 그 중에 이제 사람들 모집하다 나니까 여덟 명이라는 게 모여지고 우리가 그때 탈북 시작을 한 거지.
음, 음. 아이고,
태국 감옥에서 그 삼 개월 있다가 이천팔 년도에 올림픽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 중국에서 베이징 올림픽 한다고 해가지고 막 단속을 하니까 중국에서 십 년, 십일 년 살던 사람들도 다 한국 오겠다고 그 태국 이민 무슨 감옥이라는데 남자 백오십 명, 여자 사백오십 명 있었어요.
중국의 베이징 올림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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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 디딜 자리도 없이.
예,
거기서 삼 개월 있다가 이제 넘어왔죠. 십이월 삼십일 날에 그 한국에 넘어와서 하나원 졸업하고 이천팔 년 삼월에 그 이제 결국 나오게 된 거죠.
예. 어. 야, 난 진짜 이렇게 운명에 떠밀려서 한국으로 오신 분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정말, 네, 네, 네. 뭐, <laughs> 글쎄, 그 축하받기는 좀 그렇지만은, 어, 어쨌든, 음, 이천삼백만 사람들 중에서는 우리가 축복받은 사람이죠.
축하드려요. 고생 얼마나 많으셨겠어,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아직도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렇죠.
무슨 인권이요, 뭐 무슨 그런 거 하느냐.
음, 음,
남조선이 와서 뭐 먹고 사는 게 우선이고 가족을 지키는 게 우선이고 잘 사는 게 우선이야.
음,
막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아요.
네,
맞는데 이천삼백만, 삼, 삼백만 중에 축복받은 사람들이 삼만 명이라고 합시다.
음,
그 삼만 명이 다 돈 벌겠다고 나 하면 누가 저쪽에 있는 사람이 음.
음,
상황을 알려주고 우리 강 선생처럼 유튜브를 통해서 북한 실정을 알려주지 않으면 누가 국제사회에다 알려주겠어요.
음,
그래서 인권활동이라는 걸 하게 된 뭐 계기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음, 우리 아버지 엄마를 얘들이 이제 이천팔 년도에 추방을 이제 보내고 이 층 풍서 내폴이라는 데를 보냈어요.
네. 어디로 보냈어요? 어떡해.
사람 못 사는 곳에다가. 음. 그렇게 하고 우리 그 이 층짜리 집을 강제로 뺏어서 도인민위원회 위원장한테 다 준 거죠, 결국.
응.
그러니까 우리가 뼈짬을 들여서 만드는 집을 국가는 뺏어서 배려로 또 민연희 위원장한테 준 거예요.
음. 음.
나 지금도 생각하면 통일돼서 그게 개발이 안 되고 지금도 그 집이 있다고 하면, 왜냐하면 나의 추억과 정말 땀이 스민 곳이잖아요.
음. 음. 찾아야지.
그러니까 있다면 내가 저 집 무조건 산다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물론 통일되기를 바라야지.
음. 네.
그런 마음을 있는데 그때 당시에 막 추방되고 막내 동생 총살되고 막 이런 상황이 있다나니까
뭐야, 막내 동생 총살당했어요?
우리는 아들만 사형제인데, 그러니까 내가 이 길 온 것 때문에 감옥에다 넣고 그래 총살당했다 들었는데 후에 몇 십오 년 지난 이후에 보니까 감옥에다 넣었다가 내가 이제 그 어떤 뇌물과 권력과 이런 지인들 통해서 걔를 빼돌릴 것 같으니까 함흥국교에서 평양 강동교도소로 이간했더라고.
아. 예. 응. 응. 아.
어, 그러니까 먼, 먼 곳으로.
음.
함흥까지는 우리가 연락을 취할 수 있잖아요. 근데 평양 강동교도소라고 거기다 이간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애가 총살당했다. 나 이렇게 들었지. 이천십일 년도에.
예. 예.
예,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제 거기서 너무 얘만 딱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너무 이 남한에 도망친 사람 중에도 악질 중에 악질이 동세라고 해가지고 그러다 나니까 애가 영양실조 와가지고 죽게 되니까 밖에 내놨다고서 내가 들었어요.
음. 아, 어떡해.
근데 그때 당시에는 막내를 총살했다가 얼마나 내가 열받았겠어요. 야, 내가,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온 가족을 망하게 해서, 그래서 내가 이왕 여기 내 친걸음이고, 그러니까 이제는 그 저, 저 땅을 그래서 시작을 한 거죠.
편히. 예.
지금도 변함없이 뭐 누가 뭐 무슨 니 잘한다 박수 쳐주는 사람이 없고, 네가 뭐 일 좀 더 잘해라고 돈 주는 사람도 없지만은, 그래 내가 결심하고 했던 일이고, 우리 인민해방전선의 모든 회원들 자체가 다 사명을 가지고 그 사람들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다 아픈 마음이 있고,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일을 하는 거지. <laughs>
어우, 나 너무, 예, 너무 힘든 얘기 해주셔서 감사해요. 난, 이렇게, 난 이렇게 본의 아니게 탈북민들 초대해서 스토리를 듣다 보면 이런 아픈 얘기 들을 때마다 내가 본의 아니게 죄 짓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그렇지.
힘든 얘기를 꺼내게 하니까.
왜? 음. 그런데 힘들다고 어떻게 계속 마음속에다 묻어두고 살겠어요? 이걸 터놔야 의학적으로 봐도 병이 안 생길 것이고, 또 이걸 터놔야 그 삶을 알 거 아니에요.
그 동생분은 그렇게 돌아가신 거예요?
그, 그래 사망하고. 그래서
부모님은?